계속해서 BBS 알아보기 이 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얼마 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처음 시작된 엠지 새마을금고 지역상생의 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엠지 새마을금고 지역상생의 날이란 새마을금고의 설립 이념을 되새기고 지속적으로 중앙회 및 지역금고에서 추진해오던 사회공헌에 대한 의지를 부각하여 새마을금고의 창립 기념일인 오월 이십오일을 지역상생의 날로 선정하였습니다. 엠지 새마을금고 가족 헌혈 캠페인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로 인해 수혈용 혈액 보유량이 급감하여 혈액 수급에 국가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어 새마을금고는 작년부터 엠지 새마을금고 가족사랑 헌혈 릴레이 캠페인을 추진했습니다. 새마을금고 중앙회 및 지역금고와 자회사 등의 적극적인 참여로 헌혈증 만 천육백오십오 매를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에 전달하게 되었답니다. 북부산 새마을금고의 비비에스 봉사단원분들이 수고해주셨어요. 다음은 엠지 가족 걷기 기부금 전달입니다. 새마을금고 중앙회 및 지역금고의 임직원들이 걷기 행사를 사월에서 오월 동안 걷기 행사 참여도에 따라 중앙회에 기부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어요. 목표 걸음은 오억 이천오백만 보였으나 최종적으로 십구억 칠천사백만 보 이상으로 삼백칠십육 퍼센트나 초과 달성하였답니다. 총 기부금은 오천만 원으로 걸음이 불편한 교통약자를 위해 밀알복지재단에 기부하였습니다. 다음은 어르신 돌봄 물품 지원입니다. 부산 시내 열여섯 개 군, 구 노인복지관, 종합사회복지관 등 복지단체에 총 육천육백오십만 원 상당의 여름나기 서머키트를 준비하여 전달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새마을금고는 늘 지역과 함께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지역과 함께 크는 새마을금고, 지역 상생에 앞장서는 새마을금고. 앞으로 이, 삼 회 계속 진행될 지역상생의 날을 기대해주세요.
다음으로 북부산 새마을금고와 함께하는 시니어 금융 업무 지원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북부산 새마을금고는 지역 발전과 상생을 위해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금융업무지원단은 북구 시니어클럽과 함께하여 북구 관내의 노인 일자리 창출과 더불어 금융 자질을 가진 경력자를 발굴, 지원하게 함으로써 금고의 주 고객인 노인층과 취약계층에 맞춤형 금융지원을 하고자 시작하게 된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 일에는 원활한 업무를 위하여 직무에 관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은 집에서도 쉽게 이체할 수 있는 상상뱅크를 비롯한 디지털 금융 이용과 어르신들이 혼자서 하기 힘들어하시는 에이티엠기 사용, 혹시 모를 보이스피싱을 사전 예방하기 위한 교육을 하는 등 북구 시니어클럽에서는 안전, 소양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 일 비비에스 시니어금융지원사업단 협약식 후 삼월 초부터 북부산 새마을금고 각 영업점마다 오전에 한 분, 오후에 한 분씩 중간에 교대 근무로 공백 없이 근무해 주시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이 기 비비에스 서포터즈 비프렌즈와 함께하는 북부산 새마을금고 알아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